시너지 컬렉터 씨컬이야. 오늘 해볼 이야기는 현존하는 던전앤파이터 시너지 중 방어력, util, 스킬 원탑은 누구일까? 방어 스킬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 총 네 개가 있어요. 여크루, 남크루, 인챈트리스, 넨마 이렇게 있어요. 우선 크루세이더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신성의 빛. 캐릭터 주변에 방어막이 형성이 되죠. 시즌 원부터 하셨던 분들은 익숙하니까. 그리고 남크루만 가지고 있는 스킬이 하나 있어. 바로 힐윈드. 유일하게 남크루만 방어 스킬 두 개를 가지고 있죠. 장판 안에 있으면은 맞아도 거의 죽지 않는 그런 모션. 현존하는 최강 방어 바로 낸가드. 낸가드! 터지면서 공격까지 할 수 있는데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궁극의 낸가드라고 해서 터지지 않고 에이치피가 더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낸가드가 더 커지는 그런 업데이트를 받았죠. 현존하는 던파 방어막 중에 가장 베스트라고 할 수 있지? 최고 원탑이지. 손에 꼽을 정도면은 정말 압도적이지. 그리고 또 마지막 인챈트리스의 짓궂은 장난이라고 하는 방어막입니다. 생김새는 크루세이더가 가지고 있는 신성의 빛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 이펙트를 많이 줄여놓잖아. 이펙트 효과를. 뭐 티가 안 나. 스킬을 써도 스킬을 쓴지 잘 몰라. 좀 이펙트를 좀 눈에 띄게 줬으면 좋겠어. 캐릭터가 지금 보호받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 느낌. 힐윈드나 낸가드 같은 경우는 눈에 확 띄잖아. 아, 저기 들어가면 살겠구나. 약간 이런 편의성, 시안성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 얘네들은 잘 안 보여. 어, 뭐가 있는지도 잘 몰라. 어쨌든 이렇게 남녀크루 신성의 빛, 남크루가 가지고 있는 힐윈드, 넷마스터가 가지고 있는 낸가드, 인챈트리스가 가지고 있는 짓궂은 장난, 이 네 개를 비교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존하는 던전앤파이터 시너지 방어막 네 개 가져와 봤습니다. 인챈트리스의 짓궂은 장난, 그 다음에 남녀크루의 신성한 빛, 그 다음에 남크루만 가지고 있는 힐윈드, 그리고 넷마스터의 낸가드 이렇게 있어. 자, 하나하나 따져볼게. 우선 낸가드부터 봐봅시다. 이 방어막, 이 에이치피 육십육만이고요. 약 팔 점 오 초 정도 지속이 되고, 제 기준이야. 내 시너지 기준이야. 그 다음에 사라질 때 영 점 오 초 무적. 이거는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서 굉장히 좋아진 거죠. 낸가드 사라질 때 영 점 오 초 무적이다. 타이밍 좋게 쓰면 무적으로 즉사 패턴을 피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인챈트리스 방어막이 에이치피 팔만입니다. 그 다음에 십 초 동안 지속되고 피해 감소량이 십오 퍼센트, 체력 오십오 퍼센트 회복하고 상태 이상 내성 오십 증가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백으로 공격했어. 그럼 칠십오만 깎이는 거야. 그렇게 공격을 다 해가지고 팔만이 다 깎이면 사라진다 이거지. 십 초 동안 지속되다 보니까 진짜 엄청나게 강력한 공격 아니면 웬만하면 십 초 시간 때문에 사라져요. 그리고 좋은 점 뭐야? 체력 오십 퍼센트 회복해준다. 방어만 되는 게 아니라 체력까지 회복해주는 util. 상태 이상 내성 오십 증가해준다. 지금 콘텐츠에서는 이게 그렇게 크게 빛을 발하진 않고 있는 것 같아요. 화상을 입거나 막 중독에 걸리거나 그러진 않잖아. 그래서 이거는 지금 사실 잘 그렇게 크게 잘 못 느끼겠어. 그 다음에 남녀크루가 가지고 있는 신성의 빛, 이건 에이치피 십만, 그 다음에 십 초 동안 지속되고 똑같이 물마공 공격해주는 거 피해 감소 이십 퍼센트를 받습니다. 이것보다 좀 더 피해 감소량이 높죠. 지금 신성의 빛이랑 짓궂은 장난이랑 낸가드의 차이점은 낸가드 스킬 레벨이 오르면 에이치피가 오릅니다. 그 다음에 인챈트리스의 짓궂은 장난은 인챈트리스의 체력이 오르면 에이치피가 오릅니다. 그러니까 인챈트리스의 에이치피 통이 오르면 방어막의 에이치피 통도 오른다는 거야. 근데 신성한 빛은 절대값입니다. 그냥 에이치피 십만이야. 아마 만렙이 업데이트가 되고 에이치피 통이 증가가 되면 이것도 한번 업데이트를 하지 않을까 싶어.
이거는 스킬 레벨에 비례하게, 이건 시전자의 에이치피에 비례하게, 이것도 아마 다른 의미로 비례하게 바뀌지 않을까? 나머지는 계속 변동이 있어요. 그리고 남크루가 가지고 있는 힐윈드, 힐윈드도 에이치피 십만 고정입니다. 한 십 초 동안 지속되고 체력이 삼십팔 퍼센트 정도 회복됩니다. 이것도 유동성입니다. 이것도 체력이 오르면 에이치피가 올라요. 이거 세 개 유동성, 이거 하나 고정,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방어도 되면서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스킬은 힐윈드랑 그 다음에 인챈트리스가 가지고 있는 짓궂은 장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거 두 개 합친 거야. 어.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방어 원탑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낸가드의 이 에이치피 육십육만 깨질 때까지 적을 공격할 수 있는 프리 딜 팔 점 오 초가 너무 좋다고 극찬을 하는데, 엄연히 따지면 다른 시너지들이 가지고 있는 방어막도 굉장히 맞으면서 딜을 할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얘네들이 체력 회복을 같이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특히 여크루 같은 경우는 체력 회복 스킬이 앞으로도 두 개나 더 있어. 그 다음에 인챈트리스도 무적 스킬이 있기 때문에 낸가드가 무조건 좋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시너지를 다 키워본 입장에서. 그렇지만 낸가드는 버튼 하나 딱 누르면 되지만 나머지 애들은 시전자의 컨트롤에 따라서 엄청나게 큰 편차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건 인정해. 솔직히 낸가드 정말 쉽다. 인정. 버튼 하나로 딱 누르면은 에이치피 육십육만짜리 방어막 쫙 펼쳐지고 거기 안에서 가볍게 딱딱딱딱딱. 그 다음에 시인성도 되게 좋아. 낸가드 사라지는 그 타이밍도 굉장히 눈에 잘 들어와. 얘네들은 방어막 언제 생긴지도 모르고 언제 사라지는지도 몰라. 그런데 얘네들은 정말 잘 보인다. 편리하다. 가성비 좋다. 그런데 딜러에 따라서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죠. 낸가드는 아수라나 와일드베인, 스트라이커처럼 근접 공격을 위주로 하는 애들은 나쁘지 않아. 낸가드가 정말 필요하지. 그렇지만 런처, 메카닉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신성한 빛이나 짓궂은 장난 같은 게 필요해요. 그리고 힐윈드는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 이거 에이치피가 십만인데 나는 에이치피 십만이라고 느껴지지가 않아. 한 삼십만 되는 것 같아. 힐윈드 쓰고 신성의 빛 쓰잖아요? 진짜 데미지 거의 안 달아. 낸가드보다 더 센 것 같아. 내가 느끼는 바로는 그래. 그냥 개인적으로 체감, 체감, 체감상. 그래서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쉽고 편하고 에이치피 넘치는 건 낸가드다. 하지만 util성이 좋은 건 힐윈드랑 짓궂은 장난이다. 그 다음에 신성한 빛은 쿨 타임이 짧은 관계로 굉장히 쉽게 쉽게 자주자주 써줄 수 있다. 약간 슈퍼스타 액세서리 그런 느낌인 거지. 그만큼 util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낸가드가 원탑이라고 한다면 그렇진 않아. 다른 캐릭터들의 방어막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요즘 계속 인챈트리스 올려치기 하고 있는데 어, 인챈트리스 정말 안 좋아요. 구데기야, 구데기. 진짜로 좀 업데이트 좀 해줬으면 좋겠어. 버튼 하나로 좀 쉽게 쉽게 팍팍팍 해주면 안 돼? 그리고 util성이 왜 죄다 다 쪼개놨어 이렇게. 원래 부활도 있었는데 부활도 사라지고 가시농쿨도 사라지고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바뀐 게 하나 있죠. 바로 이거죠. 무적. 예, 부활 달라고 했더니 무적을 줘버린 그 스킬. <laughs> 영원한 소유라는 스킬인데 인챈트리스가 무적 스킬을 시전을 하면은 이 인형이 갑자기 툭 튀어나와. 이 인형이 인챈트리스 에이치피 비례해. 내가 에이치피 십만이야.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인 팔만짜리 인형을 만듭니다. 인형을 파티원들에게 가져다 줘. 파티원들 등짝에 딱 붙어 다녀 얘가. 그러면서 대신 맞아줘요. 어, 몇 초 동안? 십오 초 동안 대신 맞아줍니다. 그리고 이 인형이 팔만을 다 썼어. 또는 십오 초가 지났어. 그럼 인형이 폭발할 거 아니야. 그럼 무적시간 삼 초를 가져요. 유남생? 어, 십오 초 동안 팔만짜리 대신 맞아주는 방어막을 형성해주고 애가 폭발하고 무적시간 삼 초를 가진다. 그러다 보니 즉사 패턴을 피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죠. 이 인형의 에이치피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무적을 가져갈 수 있는 지속시간이 길어지는 거지. 근데 에이치피가 낮으면 낮을수록 빨리 터지니까 그만큼 무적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올 거고 그만큼 무적 지속시간이 짧은 거죠. 근데 하드 안톤 돌아본 결과 팔만 금방 사라집니다. 진짜로. 이거 쓰잖아? 바로 무적시간 삼 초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laughs> 나중에 인챈트리스 에이치피가 올라가고 혹시나 체력을 올려주는 뭔 콘텐츠가 나온다거나 아이템이 나온다거나 액세서리가 나와가지고 인챈트리스 체력을 한 삼십만 체력까지 올려. 그럼 인형 에이치피 엄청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면 개이득이지. 왜냐면은 이것도 인챈트리스 에이치피에 비례하게 되거든요. 에이치피 통이 높아야 기본적으로 방어막도 세고 이 무적 스킬도 오래 가져갈 수 있다. 결과적으로 따지면은 이렇게 총 다섯 개라고 할 수 있지. 엄연히 따지면 이건 부활이 아니잖아. 방어막에 조금 더 가깝잖아. 그리고 인챈트리스가 이 무적 스킬과 방어막을 동시에 사용하면 냉가드보다 백 배, 천 배, 만 배, 일억 배 좋습니다. 왜냐면 무적이잖아. 냉가드는 언제 사라질지 모르지만 얘는 그냥 무적이야. 무적에다가 체력까지 회복시켜줘. 이걸 두 개를 쓰면은 그냥 냉가드 씹어 먹습니다. 근데 왜 냉가드가 아직도 좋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인식을 가지고 있냐면 이거 두 개를 정말 자유자재로 다루실 수 있는 분이 없어요. 왜냐면 인챈트리스는 공격을 하려면 손가락이 엄청 바쁘거든. 스킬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누르는데 시간이 다 가. 그 와중에 파티원들 체력을 보고 이거 두 개를 시전해준다. 딱 알맞게 써준다. 그게 어려워요. 그래서 딜러들은 인챈트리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극딜 타이밍을 못 잡아. 근데 딜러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 인챈트리스를 정말 잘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은 의아해하죠. 아, 쟤는 왜 저때 무적을 안 써주는 거지? 아, 쟤는 왜 저때 이 방어막을 안 써주는 거지? 근데 넷마스터는 그냥 옆에서 깔짝깔짝 있다가 쿨 타임 차면 바로 냉가드! 뷰! 또 깔짝깔짝 있다가 냉가드! 뷰! 이러잖아요. 훨씬 더 직관적이잖아. 그러니까 냉가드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죠. util성으로만 따진다면 방어막만 가지고 봤을 때 인챈트리스의 방어막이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남쿠르의 방어가 그 다음에 좋고요. 가장 안 좋은 게 넷마스터예요. 엄연히 따지면 그래. 그렇지만 편의성, 그 다음에 시전자의 숙련도, 나이 드신 분들도 버튼 하나로 할 수 있는 거, 이런 거에서는 당연히 냉가드가 가성비 면에선 최고고, 그 다음에 남쿠르, 그 다음에 인챈트리스 이렇게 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현존하는 시너지 일곱 캐릭 중에서 방어막을 가지고 있는 시너지 캐릭터가 몇 개인지, 그리고 그 방어막에 대해서 조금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일부러 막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이렇게 나열해가지고 이런 거 별로 싫어하거든요. 그냥 저는 체감을 되게 좋아해요. 저는 숫자만 보면은 살짝 진절머리 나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방어막 가져와 봤습니다. 넷마스터 국밥 인정, 남크루 국밥 인정, 인챈트리스 패치 좀 해주라 제발. 진짜로. 언제까지 이렇게 놔둘 거야 진짜로. 야, 이러다 유저 다 떠나겠어. 인챈트리스 고항마 유저 본 적이 없어. 데미지도 안 나와. 컨트롤도 힘들어. 야.